안녕하세요, 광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제가 자주 또 연기 연습하러도 올라오는 봉제산이라는 곳이고요. 지난밤에 눈이 확 많이 왔던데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쁜 풍경이 되어가지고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 오늘 또 메리 크리스마스! 놀러와서 또 카메라를 킨 이유는 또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이야기가 있어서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네, 자리를 잡고 앉아봤습니다. 네, 12월 22일에 공개됐던 넷플릭스 경성크리처 작품 혹시 아시나요? 네, 제가 또 그 경성크리처의 2화와 3화에 잠깐 등장합니다. 그래서 단역 배우이긴 하지만 네, 해당 또 드라마의 촬영 현장에서 겪었던 재미난 비하인드 스토리들 좀 한번 풀어보고자 또 그 현장에서 연기자로서 한 발짝 더 나아가기 위해 나갈 수 있게끔 뭘 또 얻어왔는지라든지 그런 이야기들 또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작년 3월에 경성크리처를 촬영했는데 그때 썼던 이 피드백 노트를 한번 읽어보면서 그때 있었던 또 재미난 얘기에 대해서 한번 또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또 켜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한번 펴볼게요. 여기 있다. 3월 21일차 촬영 피드백에 자, 먼저 좋았던 점. 보조 출연에서 단역으로 한 단계 성장한 것을 느낄 수 있었던 촬영. 예, 맞습니다. 제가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좀 보조 출연 개념의 이런 롤로 촬영장에 몇 번씩 가다가 이때는 그래도 수감자 역할로, 예, 대본에도 제 역할이 써 있고 역할을 얻어서, 예, 한 단계 성장한 걸 되게 성취감을 느꼈던 그런 촬영이었어요. 그 파주의 CJ ENM 스튜디오에 가서 촬영을 했는데요. 이때 제가 가자마자 되게 감동했던 순간이 있었는데 여기 두 번째랑 같은 맥락인데 개인 대기실 등 단역 배우로서 대우를 해주셔가지고, 예, 그에 따르는 책임감을 느끼고 더 열정적으로 촬영에 임했던 나의 태도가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예, 맞습니다. 제가 그때 되게 감동받았던 게 이렇게 CJ ENM 스튜디오 가면 이렇게 딱 촬영 공간이랑 이렇게 대기 공간이 딱 있는데 조연출님이 저한테 이렇게 탁 어느 공간을 소개시켜 주셨는데 거기 문 앞에 경성크리처 배우 대기 공간 이렇게 써 있는데 괄호 쳐가지고 이지광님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와! 이제 갓 올라온 상업 한 세 번째 겨우, 예, 완전 애기죠, 애기. 그렇게 촬영을 하는데 이렇게 개인 대기실까지 이렇게 제공을 받아가지고 너무 감동이면서 놀랐던 거예요. 오, 나 진짜 배우로서 되게 단역 배우지만 단역 배우로서 되게 대우를 받네. 여기서 제작진분들이 또 이렇게 대우를 해주시네. 너무 감사했고, 한편으로는 이제 그런 대우들이 좋은 의미의 부담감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아, 내가 오늘 촬영 한번 막 찢어보겠다 막 이런 되게 의지를 다지게 됐었던, 그리고 그 의지 덕에 확실히 더 막 열정적으로 촬영에 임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수감자 역할로 갔는데 특수분장을 하는 역할이었어요. 그 해당 크리처의 그 괴물의 포자에 의해서 죽게 되는 약간 그런 역할을 하게 됐는데, 어쨌든 특수분장이랑 상의 탈의를 먼저 약속을 하고 갔던 그런 촬영 현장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특수분장을 6시간 동안 했거든요. 예, 6시간 동안 했는데 이제 특수분장 팀의 노고에 공감할 수 있었고, 예, 색다른 경험을 해본 것 같은 느낌. 저야 뭐 어차피 분장 받는 입장이니까 그냥 앉아있기만 하면 돼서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특수분장 해주시는 분들은 제 앞에 쪼그려 앉아가지고 혹은 어쨌든 이렇게 계속 6시간 동안 계속 끊임없이 분장을 하시는 그 노고가 너무 이렇게 감명 깊더라고요. 이렇게 저를 위해서 혹은 이 작품을 위해서 이렇게 6시간 동안 끊임없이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시는 그 노고가, 와, 진짜 배우로서 잘 되고 나서도 정말 잘해야겠다. 이 하나의 장면, 이 하나의 작품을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큰 노고가 들어가는구나를 그때 또 느껴가지고 진짜 우리 스태프분들이랑 잘 지내고 잘 해드리고 나도 열심히 잘해야겠다라는 막 되게 의지를 다지게 됐던, 네, 그런 경험이었었어요. 그 다음이 몸 좋다, 몸 좋다라는 언급이 많았어서 뿌듯했고, 감독님께서 분장으로 복근을 지우라는 말씀을 하셨던 일화가 생기는 등 자기관리에 대한 동기부여가 또 된 날이라고 써놨는데, 맞습니다. 이게 재밌는 일화가 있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특수분장을 할 때 이렇게 상의를 다 탈의 한 채로 이렇게 특수분장을 받잖아요. 근데 그때도 되게 분장하시면서 저 분장해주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 복근을 더 복근이 되게 좋으신데 <laughs> 복근을 더 선명하게 이렇게 메이크업 해드릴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 안 됩니다. 수감자 역할이기 때문에 쫄쫄 굶고 운동을 못 할 텐데 그런 게 부각되면 안 된다. 아, 더 죽여주세요. 막 가려주세요. 막 이랬었거든요. 어쨌든 당시에 제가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고 배우로서 또 이런 좋은 몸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좀 상품성을 또 띌 수 있는 지점이잖아요, 남자 배우는 또. 그래가지고 굉장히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상의 탈의 이렇게 하는 역할이 제안이 왔을 때 저는 아우, 캐디님한테 당당하게 아우, 너무 벗을 수 있죠. 언제든 벗을 수 있죠. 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기회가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하에 되게 열심히 갖고 놨었는데 그거에 대한 성취감을 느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 써놨지만 되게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원래 안 들어가는 씬이었는데 이제 들어가게 돼가지고 급하게 촬영을 들어갔었는데, 제가 이제 그 포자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고 저희 시체를 던져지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제 던져졌는데 간수들한테 갑자기 감독님이 무전기로 "야! 배우이지광 쟤 복근 지워! 이렇게 무전이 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분장팀 세 분이 제 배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타타타타 두드려가지고 저희 복근을 이렇게 지웠던 이런 일화가 있었는데, 되게 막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세 분이 두드려주는 이 분장을, 배 분장을 받고 있으면서 느꼈던 게 묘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아, 이게 뭔가 뿌듯하기도 하면서도 이게 되게 웃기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진짜 나중에 잘 되고 나서도 정동영 감독님을 다시 만났을 때 이런 하나 꺼내볼 수 있는 재밌는 그런 일화가 또 하나 생긴 게 아닌가. 감독님 그때 저 막 제 복근 물론 기억은 못 하시겠지만 어쨌든 저만의 그런 되게 성취감과 약간의 부끄러움과 그런 여러 가지를 묘하게 느꼈던 그런, 그땐 그랬는데 요즘에 열심히 관리 안 하는데 지광아 또 한번 이 당시를 회상하면서 또 되게 다시 또 운동에 대한 의지를 다시 다지게 됐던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이 일화랑 되게 이어지는 일화긴 한데, 원래는 들어가는 씬이 아니었지만 현장에서 뭐라도 얻어가야지 혹은 함께 호흡해야지라는 마음가짐으로 기웃대다가 왠지 감독님이 마음에 들지 않는 점이 있으신 것을 느끼고 교체될 수도 있을 거란 예상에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불러주시길래 조연출 분들이 찾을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투입해서 열정적인 모습을 어필했던 점이라고 써놨는데, 저는 그 당시에도 그랬고 촬영장 늘 가면은 어쨌든 프로페셔널하게 내가 가진 걸 보여주러 간다라는 생각도 하지만은 표현은 하지 않되 어쨌든 상업 현장이고 저도 이제 새내기니까 뭔가 얻어올 수 있는 것들은 충분히 얻어와야 된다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얻어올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어쨌든 되게 유명한 감독님들, 배우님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그냥 아, 저거 저렇게 하는구나, 저거 저렇게 찍는구나 하는 것만 보기만 해도 배우들한테는 저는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씬이 끝났을 때 그 다음 씬은 제가 안 나오는 씬이었었어요. 근데 조연출님이 그래서 대기실에 가 있으면은, 제 대기 공간에 가 있으면은 불러러 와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아, 알겠습니다 하면서도 대기하면서 날리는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뭐라도 갖고 가야지 싶어서 이제 현장에 그냥 기웃기웃대면서 아, 다른 분들 다른 씬 찍는 거 구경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또 제가 되게 재밌게 본 스토브리그를 연출하셨던 정동영 감독님이 또 이제 진두지휘 하시는 현장이니까 또 뭐라도 얻어갈 수 있는 게 있겠다라는 생각에 열심히 기웃대면서 이렇게 구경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특수분장 하시는 분이 저 포함해서 이제 세 분이 있었거든요, 남자분이. 근데 이제 저 말고 그 두 분이 이제 투입되어 있던 씬이었었어요. 근데 제가 옆에서 구경하면서 계속 듣는데, 무전을 듣는데 그 한 분을 되게 각도를 이리 바꿔보고 저리 바꿔보고 하는데 이 감독님이 되게 뭔가 아쉬워하시는 이런 뉘앙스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속으로 이게 잘하면 내가 들어갈 수 있겠는데? 왜냐면 특수분장 저도 했으니까. 내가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제가 약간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제가 이렇게 딱 살피고 있었어요. 나 부르면 바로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감독님께서 야, 우리 그 특수분장 이지광 배우 한 명 더 있지, 걔 불러와! 이래가지고 제가 그 무전을 듣자마자 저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이제 조연출님들이 찾으러 가실 필요 없이 마치 내가 알고 대기하고 있었다는 듯이 이렇게 딱 바로 옷 벗고 바로 투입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원래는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두 번 더 나올 수 있게끔 한 컷 더 따먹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laughs> 예, 그랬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없던 씬이 들어가게 됐으니까 너무 막 또 되게 성취감이 느꼈던, 그때 촬영 마치고 탁 가면서 느꼈던 생각이, 저는 현장 갈 때 늘 대사가 없으면 대사를 만들어 보겠다, 이제 폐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그래서 대본이나 이런 걸 미리 요구해가지고 잘 상황을 숙지해가지고 아, 나라면 어떤 대사를 좀 할 수 있을까 이런 걸 또 한 번씩 생각해보기도 하고, 뭐 이미지 단역만 하더라도 어쨌든 주조연 배우분들 어디 서는지 위치 파악하고 카메라 위치 파악하면서 이렇게 앞 좀 더 화면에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약간 그런 야망과 야심을 가지고 촬영장에 임하는데, 어쨌든 그게 또 되게 적중했던 순간 중 하나가 아니었나. 저는 뭐 앞으로도 그럴 거고 계속 어느 현장에 어느 역할로 가든 좀 더 이 역할에서 좀 더 뭔가 해볼 수 있는 게 없나? 이 흐름, 그 흐름에서 이걸 좀 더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현장 가기 전에도 현장 가고 나서도 이렇게 하면서 그런 노하우들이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좀 쌓이게 되는 것 같아요. 되게. 다음, 몸이 다칠 수도 있는 액션이 있는 씬에서 다들 고되고 예민해진 현장 분위기에서 보조 출연자분들과 서로 이렇게 배려하고 의지하면서 좋은 분위기로 으쌰으쌰 했던 점, 그리고 감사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라는 말을 많이 했던 점을 써놨는데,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촬영 현장이 춥고 너무 힘들었던 현장이기도 해요. 그리고 시체 역할을 하는 거니까, 죽은 장면을 하는 거니까 난 죽지 않았는데 이렇게 던져지고 또 제 위에 누가 던져지고 던져지고 어찌 보면 되게 정말 아팠거든요. 누가 내 다리 위에 내 몸 위에 이렇게 팍 던져지는 거니까 정말 아팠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누워있고 앉아있는 건데 이렇게 막 밟기도 하고 막 그런 해프닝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막 보조 출연자분들끼리 막 서로 막 욕하고 싸우고 막 그런, 되게 예민하고 힘들었으니까 되게 다들 예민해질 수밖에 없었으니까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저는 나름대로 너무 <laughs> 감사하니까 촬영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하니까 뭔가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괜찮습니다 막 이런, 왜냐면 저 위에 떨어지시는 여자분이 막 괜찮냐고 이렇게 계속 물어보셨거든요. 걱정하시면서 너무 그것마저도 감사하고 이래가 아니 저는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막 이렇게 더 던져주세요 이렇게. 왜냐면 되게 리얼한 그 한 컷을 위해서 내 몸을 사리기보다는 좋은 장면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에 다 같이 되게 힘든 만큼 다 같이 주변에 있던 배우분들이랑은 되게 으쌰으쌰했던 기억이 있어요. 참 참혹한 현장이 또 되게 결과물로 잘 반영되어 있지 않았나, 되게 이 작품에 이바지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성취감으로 참 좋았던 점으로 이게 딱 써놨던 것 같은데, 배우분들 간의 시너지가 촬영 현장에서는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여전히 더 증폭되고 강화되고 있는 지점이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아쉬웠던 점 역시나 딱 하나 있었습니다. 작품 보안과 관련해서 인스타 업로드 욕심에 캐디님 및 스태프분들에게 피해를 입혔던 점. 예, 맞습니다. 지금 또 이제 이 언급되면서 제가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예, 정말 죄송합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당시에 어쨌든 상업 현장에 나가고 막 그날 또 저한테 대기실도 막 주어지고 막 좋았던 날이었죠, 저한테. 근데 제가 되게 막 그런 붕 떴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나 이렇게 대우받는다, 뭔가 나 이렇게 잘하고 있다, 막 이렇게 외부의 시선들에 대해서 제가 막 그런 걸 자랑하고 싶었던, 막 그런 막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면 안 되는 일이지만 참 뭐 그때 당시에 잘 몰랐기도 했는데, 몰랐다는 건 솔직히 핑계고, 어쨌든 제가 그날 막 대기실에서 혼자 찍었던 셀카나 막 이런 것들을 인스타에 막 그런 촬영 현장에서 느꼈던 점 게시물로 이렇게 작성해서 올렸었어요. 막 그냥 붕 떠가지고 그냥 막 경거망동한 거죠. 예, 그래가지고 며칠 뒤에 캐디님이 막 이거 게시물 빨리 지우라고, 이게 이러면 안 된다고 왜 그러냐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예, 작품이 공개되기 전에 막 그런 정보나 이런 게 유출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배우도 다 책임감이 있는 역할인데 제가 그런 거에 있어서 참 내가 롤이 낮다고 해서 그런 책임감으로부터 되게 자유로워진다, 그 책임감이 좀 나한텐 가벼워진다, 이런 되게 아니라고 정말 무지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여러분들에게 좀 피해를 끼쳤죠. 예, 그랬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제작진분들한테 잘 챙겨주셨는데 폐를 끼쳐가지고 참 송구스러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하고요. 보안 관련해서는 제가 정말 경거망동했던 시기였던, 예, 때였던 것 같아서 정말 송구스럽고, 어쨌든 그 이후로는 다시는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늘 조심하고 조심하는 연기자 이지광이 될 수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어쨌든 뭔가 에너지 기운이 흐름이 좋을수록 되게 좀 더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이 현상에 대해서 경거망동하지 않게 항상 주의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참 이 점만 없었다면 정말 완벽했던 촬영이었는데 역시 정신 차리자 지광아. 어? 파이팅! 저뿐만 아니라 무명 단역 배우분들도 예, 정말 명심하셔야 되는 게 다 보고 계시고 그런 게 노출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롤이 낮은 역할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작품의 보안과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우리 정말 모두 다 같이 잘 지키고 공개가 되었을 때 더 큰 사회적인 파장이 아니라 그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작품 보안과 관련해서는 우리 모두 진짜 지키고 결과물로 티낼 수 있게끔 그렇게 다 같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라고 스스로에게 또 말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작품에 대해서 또 얘기해보면서 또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고대했던 결과물이 나왔고, 경성크리처 저는 어제 정주행 끝냈거든요. 예, 너무 재밌게 봤고 또 제가 나오니까 되게 또 나도 여기 한 역할로 이바지했다라는 점 때문에 더 애정 깊게 봤던 작품인데요. 예, 정말 재밌더라고요. 12월 22일에 경성크리처 파트 1이 공개됐거든요. 예, 여러분, 제 주변 분들 저에게 또 되게 많은 영감과 연기자로서 한 발 나아갈 수 있게끔 계기가 되었던 그 소중한 현장이고 소중한 작품입니다. 우리 경성크리처, 저를 찾는 재미와 너무 재미난 이 작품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예, 꼭 정주행하고 많이 많이 입소문 퍼뜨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애정하는 저의 작품이거든요. 벌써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해가 져가지고 제 얼굴이 잘 인식이 안 될 텐데 경성크리처 현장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아무쪼록 경성크리처 화이팅! 연기자 이지광 화이팅! 어쨌든 더 좋은 작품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본질을 다지는 연기자 이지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네, 이만 경성크리처 촬영후기 비하인드 스토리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럽마셆! 네, 경성크리처 만관부 부탁드릴게요.